신륵사에 왔는데 무료 관람이네요. 왼쪽에는 백년의 탐욕은 하루아침에 티끌이로다. 오른쪽은 짧은 기간의 마음 수양이라도 천년의 보배요. 토끼가 토끼풀을 잘도 먹는구나. 사이즈가 커가지고 귀엽지는 않네. 비가 오려나? 그렇게 내리쬐던 햇빛이 없어져 버리고 먹구름 끼네요.
어머 세상에.
신륵사 은행나무에 오신 관세음 보살님. 생일 케이크 촛불 켰을 때 나는 그 촛불 향기가 나는데요. 촛불 향기가 좋네요. 봉송각. 그렇다면 나도 불전함에 천 원이라도 넣고 가고 싶어서 가방을 뒤져보는데 가진 거라고는 동전 몇 개가 전부다. 불전함 위에다가 몰래 놓고 간다. 여기가 명부전. 비가 막 쏟아질 것 같아요. 커다란 바위에 앉아 강 건너편을 바라본다. 저쪽은 아까 혼자 붕붕이 타고 놀던 곳이다. 햇빛이 뜨거워도 정말 신나게 달렸었는데. 아, 시원하다.
남한강을 바라보며 걱정 한 수저 슬픔 한 수저 강물에 띄워보내고.
그래서 뭘 떠드느라고 형도 가지고
현재 진행 중인 한미연합 핵심지정 선언, 미국 전략핵 잠수함의 방한 계획을 거론하며 미 정찰자산의 작전 반경과 감시권은 평양을 포함한
게임비 겁나 내고 가겠네.
음.
평일도 지대는 물론
겁나 써버리겠지.
위성단체가 신보원장도 기도하며 최 외무상은 러시아 측의 결사 계획을 설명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요일은 지지달보다 만 백구십 명, 한 주 전보다 칠천팔백오십육 명 줄어든 겁니다. 신규 확진자 중 해외 유입은 열아홉 명, 국내
집값 하락세에 청약률도 떨어졌는데 이달까지 전국에 분양된 열다섯 개 단지 가운데 이 순위 내 청약이 마감된 곳은 서른 개 단지에 그쳤고 나머지는 모집하지 영 점 오 대 일을 넘기지 못한 단지가 수도권에서만 아홉 개씩 나왔고 부산과 울산 등 오 대 광역시에서도 미달이 나왔습니다. 반면 서울 성북구에선 칠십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한 단지가 나오는 등 극명한 대조를 보였습니다. 내리막을
좋은 입지 경쟁력을 갖춘 곳, 주거 선호도가 높은 곳, 미래가치, 그러니까 성장 발전 가능성이 높은 곳 중심으로 청약 수요에서 유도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형수랑 형님 온다는데 캠핑 시장 있다.
지난주 서울의 집값이 일 년 만에 반등한 가운데 이번 주 아파트값 상승세가 이어질지도 시장의 관심사입니다. 다만 분양률
지원에 신속 집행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전세사기에 가담한 것으로 의심되는 등 불법 행위를 저지른 공인중개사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난해까지 전세보증금
뉴스 현장 마칩니다.
고맙습니다.